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착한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우리처럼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
닌입니다.
저번에는 저희가 비타민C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봤어요. 오늘도 저희가 몸에 좋은 철판 아이스크림 2탄을 준비했어요.
2탄 2탄.
짜잔! 오늘은 이 보약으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이 보약은 저희 엄마가 제 몸에 좋으라고 지어주신 약이에요. 원래 이 보약이 너무 써서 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철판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생각해봐서 오늘은 이 보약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보약 철판 아이스크림
이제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볼게요.
자, 이제 이 보약을 이 아이스롤에 넣어줄게요. 이걸 너무 많이 넣으면 쓰니까 반만 넣어줬어요.
오, 퍽퍽한 냄새가 나요.
근데 색깔 보니까 커피 색깔도 나는데? 쓰지 말라고 휘핑크림을 넣어줄게요. 이거 너무 꽁꽁 얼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초코 아이스크림 같다.
나도 푸시해봐. 오, 이런 그 초코. 내가 좋아하는 초코 아이스크림 같아요.
이게 다 액체여서 많이 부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바로 펴줄게요. 자, 이거 이렇게 하니까 왠지 느낌이 눈 같아요. 눈. 오. 이제 이렇게 얇게 폈으니까 좀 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는 금방 얼어서 바로 말아볼게요.
진짜 눈 같아?
다 부서졌다.
실패!
이거 색깔은 꼭 엄마 아빠가 마시는 커피 우유 같아요.
이채시다.
이제 한번 말아볼게요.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보약 철판아이스크림.
어때?
하면 되는 데서.
그치? 그냥 꿀꺽 삼켜버려.
이게 보약에 휘핑크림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냥 먹는 것보다 더 맛이 없어요. 저 차라리 보약 그냥 먹을래요. 닌니야, 이건 몸이 건강해지는 거라서 너도 많이 먹어라.
아음 냠냠. 어떠!
아, 또다시 아 해봐.
아유, 최악의 아이스크림이야. 최악의 아이스크림이야. 아, 아니. 휘핑크림 너무 많이 넣고 너무 느끼하고요. 좀 써! 엄청 써요. 맛없어.
여러분, 이거는 지옥의 철판아이스크림이에요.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앞으로는 그냥 이거 잘 먹을게요.
철판 아이스크림보다 이게 더 맛있어.
세상에 가장 맛없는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봤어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쓴 철판아이스크림을 만들어봤어요. 너무 써요. 약은 그냥 엄마 아빠가 주는 대로 먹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이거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재미있고 맛있는 철판아이스크림 만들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